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전해드릴 소식은 바로 연금계좌의 세금과 관련된 내용입니다. 연금을 잘 모아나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연금과 세금의 관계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지 못한다면 연금 개시 후 적지 않은 세금으로 인해 본인의 예상보다 적은 연금으로 생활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꾸준하게 연금과 세금의 관계에 대해 공부 중이고 오늘은 새롭게 습득한 세금 관련 내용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모아가고 있는 SOL 미국배당 다우존스 같은 종목은 대표적인 월배당 이티에프인데 이 종목 하나만으로 매월 수령하는 배당금만으로 생활비를 뽑아서 쓸 수 있냐는 질문이 많이 있지만 명확한 해답을 주는 유튜브 영상은 잘 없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사실을 명확하게 검증하고 넘어가기 위해 제가 연금 계좌를 운용하고 있는 증권사에 직접 문의를 해봤습니다. 먼저 연금과 세금의 관계에서 가장 중요한 건 연금에서 모인 금액은 각각의 성격이 있고 이것을 바탕으로 연금 개시 이후 정해진 순서에 의해서만 해당 금액을 인출할 수가 있습니다. 연금 재원별 인출 순서는 세액공제 받지 않은 금액, 퇴직금 원금, 세액공제 받은 금액, 운용 수익 이렇게 정해진 순서에 의해서만 연금을 인출할 수 있습니다. 편의상 이번 연금에서는 A, B, C, D로 명명해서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배당금은 운용 수익인 D로 지정이 될 건데 연금의 A, B, C 금액을 모두 찾아 쓰고 난 이후에만 배당금을 인출해서 쓸 수 있는 것일까요? 증권사에 직접 문의한 결과를 공유 드리겠습니다. 사실 우리나라에서 이티에프만을 모아서 연금을 개시하는 사람이 현재는 거의 없기 때문에 연금을 운용하는 증권사에서도 연금 개시와 관련해서 완벽하게 알고 있는 담당자를 찾기가 힘듭니다. 하지만 제가 운용하는 미래에셋은 비교적 여러가지 질문을 해도 답변을 충실히 해주는 편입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저는 월 배당금을 지급받는 이티에프를 통해 매월 수령하는 배당금을 인출할 수 있는지 문의를 했고, 또한 이 금액은 연금 재원 A, B, C, D 중에 어디에 속하고 세금이 어떻게 부과되는지도 함께 문의를 했습니다. 그 결과 매월 수령하는 배당금만 인출할 수 있다는 답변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그중 몇 가지 조건이 있는데 본인이 운용하고 있는 모든 투자금이 이티에프 상태여야만 합니다. 이티에프가 아니라면 연금 계좌에서는 연금 지급을 위해 보유하고 있는 상품을 강제로 매도를 하게 되는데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이티에프들은 그렇게 할 수 없고 모두 본인이 직접 매도를 해야만 인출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연금을 개시했더라도 본인이 이티에프를 팔지 않으면 인출을 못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매월 배당금을 수령하게 되면 이 배당금은 해당 연금 계좌에서 예수금 상태로 남게 될 것이고 이를 인출할 수 있다는 설명입니다. 그리고 이 배당금은 운용 수익인 D가 맞지만 배당금을 인출할 때 A, B, C, D 재원 중 남아있는 재원으로 기록되는 것입니다. 특히 비과세인 세액공제 받지 않은 금액 A 잔고가 남아있다면 실제로 배당금 명목으로 계좌에 돈이 들어와도 이를 인출할 때는 A로 계산하는 것입니다. 계좌 내에 이티에프만 보유하고 있다면 종목별로 증권사에서 연금 재원을 확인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특히 이 내용은 제가 이전에 올린 연금 개시 영상에서도 이티에프 일만 원짜리가 삼만 원이 돼서 팔면 투자 원금인 일만 원은 A가 되고 이익금인 이만 원은 D가 되는 것이 아니고 이티에프를 팔고 들어온 예수금 자체가 A, B, C, D 중 재원이 남아있는 쪽으로 자동 지정이 되는 것으로 설명을 드렸었는데 그와 동일한 부분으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배당금으로만 월 백만 원 이상씩 찾아서 쓴다고 하면 무조건 종합과세가 되는 건지 궁금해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앞서 말씀드린 A, B, C, D 재원별 인출 순서를 이해하고 계시면 세금 부분도 명확하게 계산이 되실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 본인 계좌에 A가 이천만 원, B가 일억, C가 오천만 원, D가 일억 이렇게 남아있다고 가정을 하고 매월 배당금으로 백만 원씩 인출한다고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그렇다면 A 금액인 이천만 원이 모두 인출될 때까지인 이십 개월 차까지는 비과세로서 배당금을 인출할 수가 있습니다. 배당금이지만 A 재원이 남아있으므로 먼저 A로 계산이 됩니다. 연금 개시 이 년 차인 그 이후 이십일 개월에서 이십사 개월 차까지는 사백만 원이므로 B 금액으로 해당되어 퇴직소득세에서 삼십 퍼센트 감면된 세금으로 연금을 수령할 수 있습니다. B가 모두 소진이 될 약 십 년간은 종합과세 대상이 되지 않습니다. A와 B는 개인연금 천이백만 원 한도에 포함되는 금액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 이후부터는 매월 백만 원씩만 인출한다고 하면 나이에 따라 연금소득세 오 점 오 퍼센트를 납부하면 되고 천이백만 원 이상 인출하게 되면 종합과세 또는 분리과세 중 본인에게 유리한 것을 선택하면 됩니다. 그럼 연금과 세금에 대한 부분이 조금 이해가 되셨나요? 연금과 세금의 문제는 이번에 한번 알고 간다고 끝이 아닙니다. 앞으로 세법이 어떻게 바뀔지는 아무도 모르기 때문에 꾸준하게 연금과 세금에 대한 부분을 공부해야 되며, 바뀐 부분들이 있다면 제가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께 공유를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배당금을 백만 원 정도 인출하는 것으로 가정하고 설명을 드렸는데, 그렇다면 매월 이백만 원 이상을 찾아서 쓰더라도 세금을 가장 적게 낼 수 있는 인출 방법은 무엇인지 궁금하시지 않으신가요? 그 최적의 방법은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